2015년 7월 26일 금요일 검은 사막을 시작해봅시다. 나 근데 뭐 하려다, 의뢰를 받을 수 없대. <laughs> 의뢰를 받을 수 없대. 아, 어디 보자. 내 말이, 아, 여기 있구나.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지? 이거 멀리도 있네. 이거 하면서 얘도 같이 깨면 되겠네요. 1이야. 1이야. 야, 1이야. 왜 1이 안 돼? 저기요. 1이야. 1이야님. 왜 안 되시죠? 마을에선 원래 안 되는 건가? 원래 1이야 되는데? 아, 얘가 아닌가? 아, 얘가 아닌가 보구나. 갑자기 안 돼서 놀랬네. 천천히 가자 뭐. <clears throat> 괜찮아요. 그런 재미로 하는 거지. 사람이 완벽할 순 없어. 아, 그러고 보니 걔는 잘 되고 있나? 그 농작물을 하나 세워놨는데? 텃밭. 텃밭. 텃. 아, 여기 있구나. 55%? 가. <laughs> 왜 안 가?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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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터벅, 터벅. 오늘 날씨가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개가지고 저는 어제 밤부터 매미 소리를 다시 들었는데 <clears throat> 자고로 여름엔 매미가 뭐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아, 저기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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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닌가? 여기가 아니었나? 허허. 허허허. 참. 아이씨, 괜히 왔잖아. 괜히 왔어. 일단은 몬스터나 하나 그 보스몹 지금 소환할 타이밍이라서. 인던 같은 것도 있나요? 인던도 있고요. 아, 있나? 아, 이게 망아지구나. 말이 아니고. 아이, 저 내가 멍청했구나. 인던 같은 것도 있고요. 레이드 같은 것도 있고요. 아이, 망아지였어. 아, 어쩐지 1위아가 안 되더라. <laughs> 부끄럽다. 아이고. 뭐지? 어딨지? 어? 소환서. 아, 여기 있다. 소환. 무슨 보스몹을 지가 불러서 죽여야 돼. 얘가 이제 대빵이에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오오오. 오오오. 왜 그래, 왜 그래. 네, 뭐 원거리 그 캐릭터가 이런 데는 유리하기 마련이지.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해. 귀여운 것들. 뭘 받아야 되지?
가방 한 칸. 오, 이렇게 가방 한 칸을 줘요. 이걸 이제 여기 아무도 여기가 추가되는 거예요. 아이고, 마우스가 안 보이는구나. 마우스. 그래. 아, 나왔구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죠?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이걸 누르면 한 칸이 추가가 돼요. 이런 식으로 가방을 확장을 해요. 근데 내 망아지 어디 갔냐? 내 망아지. 내 망아지. 내 망아지. 저기요. 아하. 내 망아지. 얘 어디가? 야, 너 어디 있길래? 아. 감히 우리 망아지를, 내 소중한 짐꾼을. 아, 내 소중한 짐꾼인데. 우리 짐꾼님 어디 가셨지? 아, 여기 있다. 비록 달리기가 안 되지만 <clears throat> 훌륭한 짐꾼인데. 아, 망아지를 왜 탔지 내가? 참, 그래요. 잠깐, 제일 가까운 데가, 아, 여기밖에 없네. 이 망아지래. 당나귀 왜 이러냐. 당나귀가 저 앞에 타고 가시는 말보다 탑승이래, 수송할 수 있는 짐의 양이 많아서 이런 마차도 타고 다니는 말을 조합해서, 조합이라 그래야 되나? 말 하나하나씩 붙여가지고 끌고 가야 돼요. 마차라는 개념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마차는 그냥 뒤에 조각만 만들고, 조각이래. 그 나무 판때기만 만들고 말은 직접 넣어야 되더라고. 어? 오, 퀘스트. 아, 얘구나.
어디서 왔나? 시간 있으면 날 돕지 않겠나?
싫은디 그냥 갈 건디. 지금 급한 게 말로 바꿔야 되는 거니까. 상위 아이템? 아, 그러네.
아휴, 내가 왜 이런 망아지래. 당나귀. 점점 개념이 없어지는 것 같아. 아이고. 일단 말로 다시 빨리 바꿔서. 펫 같은 시스템도 있네요. 저기 뒤에 앞에 뛰어가자. 저거. 저거요, 저거. 요거 뒤에 따라가는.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게 있는데 뭐 그 떨어진 요런 떨어진 아이템을 10초마다 한 번씩 주워준다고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잘 뛴다 야. <laughs> 어떻게 펫이 당나귀보다 빨라. <laughs> 이건 도대체. 아, 나도 말 타야 되는데. 당나귀 말고. 내가 왜. 어지간한 건 다 있어요. 제가 어제 일꾼을 시켜가지고 막 아이템을 만든다고 했는데 집에 가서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 집이라는 게 막 한정된 사람들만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살 수 있는 집이다 보니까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전에 했던 마비노기 같은 경우는 그 하우징이라고 해서 집이 따로 있는데 그거는 경매로 파는 거라서, 경매로 대여하는 거라서 돈도 비싸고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더.
어서 오십시오.
일단 얘 맡기고 당나귀 찡 저리 가. 잘 가. 오, 말. 어쩐지 말이 좀 이상하게 보이더라. 어디. 아이, 부수는 거 말고. 낚시 말고. 얘부터 껴야 되나? 오, 이거 뭐지? 그래, 자고로 말이지. 자, 가자. 허허. 그래, 역시 말이지. 하하하하. 아유, 뭐, 아휴. 당나귀 너무 느려갖고. 허허허허.
왠지 엄청 길게 느껴지는데? 어? 이건 뭐지? 아, 얘 여긴 뭐 하는 거지? 왜 여기에 이런 게 있지? 이 노란 미니맵의 노란 원이 퀘스트랑 관련돼 있는 건데, 아, 도축하기. 이 도축해가지고 육포로 만든 다음에 막 요리를 만든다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도축용 칼이 필요하겠죠? 도축용 칼. 그리고 도축을 해요. 느긋하게. 잠깐만. 아, 지금은 육포가 아니고 그냥 고기 자체를 주는 거구나. 고기가, 아, 고기 먹고 싶다. 뭐야, 왜 하나씩밖에 안 줘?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주는 아이템하고 도축해서 얻는 아이템이 달라요. 어디 벌떼가, 좀만 기다려. 저리가. 어디 벌떼가. 하나 더. 하나, 하나. 어? 아, 그새 없어졌나? 그새 없어졌네. 아, 5개 있구나. 아니, 하나 더 캐지 뭐. 그 굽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고. 아, 여기 있네요. 사용처, 쇠고기 튀김, 쇠고기찜 등.
이런 그 탑승물도 <clears throat> 그 얘를 뭐라 그러더라? 아, 지구력. 지구력이 떨어지면은 그 이렇게 마구간에서 회복하는 방법도 있는데 <clears throat> 당근을 먹여가지고 회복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당근은 뭐 농사 지으면 나오겠지만은, 아니면 일꾼을 시켜서 할 때 일꾼이 그 피로도가 다 되면은 뭘이 많아 이거. 그 음식을 줘가지고 피로도를 회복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요리가 중요해지지. 뭐 길이 이래 이거. 길이 뭐 길이 길이 길이. 아우야, 점프 안 되잖아 이거. 어, 되네? 올크. 여긴 어디? 난 누구? 어어어어어어어.
오랜만에 외지인을 보아 여유를 얻게. 세상과 싸우기보다는 세상을 받아들이는 것도 나쁘.
어? 내려가야 올라가야? 올라가야 되나? 어, 야, 잠깐만. 오, 안 돼. 안 돼. 야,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된다, 야. 경험치 2배 이벤트? 어, 좋아. 요런 건 마음에 들어. 야, 너 대기. 어, 아, 여기가 아닌갑네? 여기 뭔가 뜨는데? 뭐지?
모르겠다. 나중에 오면 알게 되겠지 뭐. 오메 오메, 나 죽기 싫어. 아, 육포 보여드린다 그랬죠? 일단은 육포가 고기를 말리면 아, 됐다. 요런 식으로 육포가 나와요. 이제 얘가 뭐 포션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응? 여긴 뭔데? 여긴 뭐지? 아, 식량마차. 그래, 왔는데 부수고 가자. 어딨니, 식량마차. 오, 점프 좋아. 또 있네요. 오, 뭐야. 방금 나 처음 쓰는 기술을 쓴 것 같은데? 아니, 감히 내 말을 지금. 일단 회복. 그리고 됐고. 내 말. 내 말. 아, 있다.
응? 내가 뭐 기술 배웠나? 아, 유성낙하. 오. 아, 그래? 어쩐지 뭐가 되게 화려하다 했다. 처음 써보네. 너 같은 퀘스트보다 <clears throat> 일단 필수 퀘스트를 좀 미리 깨는 게. 응? 여기 뭔데 노란 마크가 뜨지? 여기 뭐더라?
내가 바로 이 난장판의 주인장이요. 날 좀 도와주겠소?
뭐야? 이거 아니잖아. 아, 상위 가공. 응? 나 호박 캤던 것 같은데. 이상하네. 어쨌든. 깜짝이야. 응? 뭐지? 왜 또? 아, 저거 호박 그 하이델 마을로 가야 되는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그랬었어. 뭐야, 이 위엔.